현대 한국의 직장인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패스트푸드와 인스턴트 음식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통계에 따르면 한국 성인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주 삼 회 이상 편의점 음식을 섭취한다고 합니다. 이러한 식습관은 고염분, 고지방, 방부제 과다 섭취로 이어져 장기적으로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. 특히 탄 음식과 가공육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. 한국인 일 인 가구의 칠십 퍼센트는 라면이나 튀김 같은 편의점 음식을 주 오 회 이상 섭취합니다. 이러한 음식에는 과도한 나트륨과 트랜스 지방이 포함되어 있어 위장질환과 대사증후군 위험을 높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인스턴트 음식만 일 년간 섭취할 경우 위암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불규칙한 식습관이 지속되면 속쓰림과 소화불량이 빈번해집니다. 한국소화기학회 자료에 따르면 삼십 대 직장인의 사십 퍼센트가 기능성 위장장애를 경험합니다. 방치할 경우 만성 위염으로 발전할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에 이르며 이는 위암의 주요 전구 단계입니다. 매일 위장약을 복용하는 사람은 정상인보다 위암 발병률이 이 점 오 배 높습니다. 가족이나 친구들의 건강 관련 충고는 대부분 무시되기 쉽습니다. 한국건강증진개발원 조사에 따르면 이십, 삼십 대의 칠십오 퍼센트가 건강 경고를 과잉 반응으로 치부합니다. 그러나 최근 연구에서 가공육을 매일 오십 그램 이상 섭취할 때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 증가함이 입증되었습니다. 뉴스에서는 젊은 층의 위암 발생률이 십 년 새 세 배 증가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. 건강검진 통계에 따르면 삼십 대 직장인의 삼십 퍼센트에서 위염이나 대장 용종이 발견됩니다. 특히 불규칙한 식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정상인보다 용종 발생률이 세 배 높습니다. 용종은 방치할 경우 오에서 십 년 내 암으로 발전할 확률이 삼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. 의사들은 조기 발견이 생존율을 구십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국립암센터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 세 명 중 한 명은 평생 한 번 이상 암 진단을 받습니다. 특히 사십 세 이전 조기 암 진단율이 최근 오 년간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의료진들은 불량 식습관이 조기암 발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지적합니다. 암 진단을 받은 환자의 육십 퍼센트는 평소 식습관에 문제가 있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는 가공육과 탄 음식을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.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핫도그 한 개를 먹으면 대장암 위험이 이십일 퍼센트 증가합니다. 한국인은 특히 김치 등 고염분 음식과 함께 가공육을 섭취해 위암 위험이 더욱 높아집니다. 의사들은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할 경우 암 위험을 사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. 암 예방을 위해서는 하루 오백 그램 이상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해야 합니다.
한국영양학회는 통곡물, 해조류, 발효식품이 암 예방에 도움된다고 강조합니다. 규칙적인 운동, 주 삼 회 이상은 대장암 위험을 삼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. 연구에 따르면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암 발생률을 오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. 국내 연구에 따르면 암 생존자의 팔십 퍼센트가 경험 공유를 통해 다른 사람들의 생활습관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에스엔에스에서 건강 정보를 공유할 경우 주변인들의 식습관 변화율이 세 배 증가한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. 많은 암 전문의들은 예방이 최선의 치료라고 강조하며 정기 검진과 건강한 식생활의 중요성을 계속해서 알리고 있습니다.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건강한 식습관 실천으로 한국인 십 대 사망 원인 중 네 가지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위암의 칠십 퍼센트, 대장암의 오십 퍼센트는 식이요법과 운동으로 예방 가능합니다. 가족과 함께하는 건강한 식사는 암 예방뿐 아니라 정서적 안정에도 도움을 줍니다. 전문가들은 작은 생활 변화가 누적되어 큰 건강 효과를 낸다고 조언합니다.